혼인서약서. 즐겁고 기쁜 순간, 슬프고 힘든 시간을 함께 보내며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우리, 인생의 먼 길을 함께 잘 가기 위해 찾아주신 여러분 앞에서 약속하고자 합니다.
살아가면서 알게 될 생각의 다름을 강요하기보다 이해하고 존중하겠습니다.
숙제하듯이 살지 않고 재미있는 일을 하며 살겠습니다. 사소한 거짓말을 하지 않고 별처럼 따스한 사랑으로 서로의 곁을 지키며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처럼 사랑을 많이 주고받으며 살겠습니다. 2021년 11월 20일
신랑 송성호,
신부 김진아.
Day it fluctuates, my skin is ink but faded too.